반갑습니다. 조규호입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은 <clears throat> 친구 간이고 가족 간이고 다 똑같아요. 뭐 음식이 하나 생겼다. 어? 음식이 하나 생겼다. 친구 간에도 야, 이거 음식 좋은데 어? 누구 누구도 없는데 우리끼리 먹어서는 안 된다. 가 오거든 같이 먹자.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는가 하면은 야야야, 그 새끼 오기 전에 우리 빨리 먹어 치워보자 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사람이 그런 경우에 처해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은 정말 사회생활 힘들지요. 제가 왜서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지금 모든 권한을 쥐고 얼마나 국회의원들을 잘 지휘 통솔을 하고 있는지 정말 그 사법 리스크가 그렇게 있어도 일체감 있게 지금까지 잘 지내왔지 않습니까? 잘 지내왔는데 여기에 털거리가 졌는 게 며칠 전에 지금 이수진 의원이 에, 지금 대장동의 판결문을 보니까 이재명 당대표가 자꾸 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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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인, 부인 하다 보면은 무기징역까지 갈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또 터졌는 것이 폭탄 하나가, 음? 이재명 대표의 그 공관위에 사람이 돈을 받았다가 육 개월이나 갖고 있다가 돌려준 사실이 있다. 이렇게 지금 폭탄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얘기가 벌어지고 총선이라는 거는 전쟁 아닙니까? 전쟁인데 지금 이재명 대표의 지금 나쁜 얘기들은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 기회를 놓치겠습니까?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은 어? 지금 연예인급 이상의 그런 인기를 <laughs> 누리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다행인데 이재명의 계양을 출마 지역에 가가지고 또 뒤흔들어 놔버리니까 난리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의 계양구 을 사람들은 아, 이재명의 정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 국민의힘에도 이런 정치가 있었구나 하는 걸 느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웬만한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들도 나오는 거예요. 이재명 이제 계양 오지 마라. 당신 뭐 있는데 오노? 이런 얘기들을 하는 말이야. <laughs> 참 사람이 이런 데 취하면은 꼬드라기예요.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 세상 논평은 이재명 대표, 야, 제발 오지 마라. 표 떨어지겠다. 어? 당신이 지금 가야 될 것은 어디냐? 어? 재판장, 재판장 들어가다가 잘하면은 뭐 재판으로 끝날 수 있겠지만은 영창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교도소. 이런 얘기들이 나오니까 재판 결과가 나와봐야 알지만은 이재명 대표는 지금 많은 재판에 시달리고 있, 있는데 이 재판은 정말 어떻게 잘 끝을 내는가가 초미의 관심사지요. 그리고 지금 재판도 너무 오래 끌고 있어요. 이 재판이라고 하면은 공무원들이 주도적으로 하는 판사, 검사들이 하는데, 에? 이거 정말 너무 오래 끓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부에서는 죄가 있나 없나를 따지 묻는 거야. 열 거는 빨리 엎고, 아, 풀어줄 거면 빨리 풀어줘야지. 자, 논평 시작해 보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의 요즘 민심 이반이, 민심이 떨어져 나가는 것이 실, 지금 우리 눈에도 보이고 신문 방송에서도 지금 연일, 연일 막 두드리고 있습니다. 공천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서 공천이 끝난 지역을 중심으로 이재명 대표를 보는 눈이 며칠 전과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면은 이재명 대표의 보는 눈길도 공천 안 받은 사람들은 오직 유일신, 나의 그 정치 생명을 이어줄 사람으로 보이지만은 공천장 딱 받아버리니까, 어? 사람이 달라져 버린다 이 말이야. 이 달라지는 속도가 지금 자꾸 공천 속도가 빨라지니까 이 이재명을 하고 거리를 둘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모습들이 자꾸 더 늘어나는 거야. 늘어나는 거야. 더 늘어나. 그래서 이재명 대표를 보는 눈이 며칠 전과는 자꾸 자꾸 달라지는 거예요. 좋은 쪽으로 달라져, 나쁜 쪽으로 달라져. 나쁜 쪽으로 달라지고 가까이 하려 그러겠어, 멀리 하려 그러겠어. 멀리 하려 그러는 쪽으로 변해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 민주당의 분위기가. 당 대표를 멀리 하려 그러는 이런 선거를 한다 그러면은 망할 수밖에 없겠지. 지금 뭐 거의 곡소리만 안 나지 초상집 분위기지. 공천을 받은 후보들은 현역이건 원역은 이재명 대표를 보는 눈이 갈수록 싸늘해지고 있다는 이런 지역구의 여론들인데, 특히나 인천 계양을의 반응, 반응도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예전 같지는 않은 게 특히 지난 이십삼 일 날 한동훈 위원장하고 원희룡 후보가 어? 그 계양을에 뭐 온 골목골목을 휩쓸고 다니, 다니는 그 상황을 보면서 아, 텔레비에서만 보던 한동훈의 모습이 이렇구나. 정말 연예인 같네. 정말 말도 잘하네. 정말 건강관리도 잘해서 날씬하네. 뭐 별게 다 호기심이 오는 거예요. 특히 여자분들인데는 눈에 싹 들어오는 그런, 응? 그런 인상이고 그런 행동이고 그런 모습 아닙니까? 이러니까 지금 계양의 정신을 완전히 혼돈시켜버렸어요.
계양을 주민들을 말하자면은 이 한동훈에게 지금 이 원희룡에게 지금 정신을 팔고 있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이 나타남으로 인해 가지고 그동안에 이 지역구에서 어 군림해 오던 송영길, 이재명을 거치면서 이십여 년 동안 경험해 보지 못한 이런 정치 상황들이, 이? 아, 정치가 꼭 그렇게 음? 군림하는 그런 정치가 아니라 이런 축제 분위기 속에서의 정치도 있을 수 있구나 하는 것을 계양을 사람들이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하고 원희룡 후보가 단일화, 저저게 저 이재명 대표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야. 어? 어르신들도 지금, 어르신들도 지금 혼돈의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계양구 지역구에 행사가 있어가지고 어 나가보니까 전에 그치 껌뻑 죽고 어 와가지고 뭐 악수하고 하려고 하던 사람들이 숫자가 줄어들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이런 이런 그런 요인들이 어디서 나오느냐? 공천 바닥에서 나왔다는 거야. 공천 바닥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시민의 민심마저도 이재명 대표의 지역구마저도 이렇게 지역 분위기가 혼란스럽게 되는 이런 상황이 오니까, 응? 행사를 취소하는 상황, 취소해야 되지 않나 하는 얘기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 주민들은 다 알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 갔다 오면은 두 사람이 조용히 댕겨 왔는 게 아니고 온 언론들이 난리가 나고 갔다 온 사람들의 입이 버지기같이 벌어져 버리니까 이게 소문이 소문에 꼬리를 물었으니까 이재명은 지금 보다시피 같이 이, 일하던 이수진 의원이 저렇게 부정 아니라고 잡아떼다 보면은 무기징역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위험한 피고인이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퍼지는데, 아니 내일 모레 어? 교도소 갈 사람 뽑아가지고 어디다 쓰겠어요? 지역구 사람들도 생각을 하는 거야. 다 생각이 있지. 이러니까 물이 이 한 방울 두 방울 이렇게 이? 그 바위를 뚫는 거예요. 전혀 전혀 저기는 <clears throat> 전에 같으면은 전혀 저게 지금 음? 이 에, 말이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지역에서 이번에 한동훈, 원희룡 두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어? 한 바퀴 휘젓고 나오니까 어? 공연을 하고 나오니까 계양을 사람들이 변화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는 민심 이반을 실감하고 있을 겁니다. 공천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서 공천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clears throat> 이재명 대표는 음? 이거 정말 보통 문제로 보통 문제로 치부해서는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지역구에서 환대를 지금 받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연중에다가 지금 또 유동규 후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동규, 유동규가 지금 이재명 당선이 목적이 아니라 이재명의 실상을 알리고 이재명이 국회의원에서 떨어지는 것을 목표로 지금 이런 상태로 지금 또 유동규가 지금 시동을 걸고 있는 거예요. 그의 이 유동규는 이재명의 일정을 알아가지고 일정마다 따라다니면서 거짓말장이, 배신자, 대장동에 사백이십팔억 이렇게 외치고 다니니까, 음? 앞으로 다닐 거니까 이게 얼마나 <clears throat> 얼마나 지금 뼈아픈 얘기가 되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조만간 병립형 비례대표제 해가지고 비례대표 출마할 것이 거를 괜히 내가 지역구 나왔다 하고 지금 아, 후회, 후회를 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이라도 바꿔가지고 비례대표 일 번 받아가지고 국회의원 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라고 제가 추천하겠습니다. <laughs> 이러다가는 국회의원 안 되면은 이제 국회의원 특권 없으면은 국회의원 특권 없이 이 재판 받으려 그러면은 법정 구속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겁나! 그러니까 지금 국회의원이 되기는 꼭대기 되는데 지금 지역구 그래도 폼 잡아가지고 지역구 국회의원 해보려 그러지만은 이게 지역구 국회의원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당 안에서도 지금 문재인과 이재명 이 사람들의 대전쟁이 지금 말만 전쟁이다 소리를 안 해 그렇지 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임종석 전 비서실장 공천이 이렇게 배제된다 그러면은 또 어떻게 폭발돼 가지고 어떻게 대개 단체로 어 대거 탈당 사태가 일어나 가지고 어떻게 지금 당이 삼 분 오열되고 공중분해될지 모르는 상황이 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의 이재명 대표의 에? 지역구 지역구 여론도 만만치 않다. 이런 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주는데 이재명 대표를 꺾기 위해서 원희룡 그 전 국토부 장관, 원희룡 장관은 사실 재주가 엄청난 사람입니다. 공부도 잘하고 뭐든지 자기가 하려고 하는 사람은 했기 때문에 그렇고, 이번에 계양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저직 원희룡 장관이 된다 그러면은 정말 에, 인천 계양을 지역구 주민들이 하고 싶은 거는 다 할 겁니다. 그리고 어, 국민의힘에서도 그 어렵게 또 그 당 대표를 이재명을 꺾은 그 공로를 훈장을 충분하게 들을, 응? 주고 또 그 공로를 충분하게 치하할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 그런 아주 막중한 그런 사명이 걸린 인천 계양을 선거구이기 때문에 이재명이 지금 근심이 엄청나게 늘어날 것입니다. 금칭이 어른, 근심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게 원희룡이 겁나서가 아니라 민심이 돌아가고 있는 데서 겁나는 겁니다. 선거에 예? 민심이 돌아가는 거, 이거 정치인들이 정말 죽기보다도 힘든 이런 상황이 민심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런데 지금 계양을 이재명 지역구에 민심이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누구라도, 누구라도 잡을 수 없는 거예요. 나라님도 잡을 수 없고 이거는 누가 와도 잡을 수 없는 거예요. 아, 지금까지의 민주당만 하던 이 계양을 지역구 국민들이 국민의힘 정치를, 정치를, 국민의힘과 같이 정치를 해도 이런, 이런 축제 분위기 속에서 원만하게 소통하는 이런 분위기가 있구나, 어? 하는 것을 이번에 체험한 거 아닙니까? 그 깔끔하게 생긴, 응? 밤톨같이 깨끗하게, 깨끗하게 깎아놓은 밤 같은 한동훈 위원장이 와가지고 깔끔한 멘트로, 어? 깔끔한 행동으로, 어? 깔끔한 몸매로, 어? 그 계양을 지역 주민들을 완전히 매료시킨 거 아닙니까? 응? 그래서 언론들이 얘기하는, 언론들이 얘기하는 그런 연예인급 비상대책위원장 한동훈 아닙니까? 근데 한동훈 위원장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저를, 응? 저를 지금 최고의 배우와 배우보다 낫다고 그렇게 알랑방구, 어? 간신, 응? 아부하는 그런 사람은 절대 제가 이제까지 공천 관여 안 했지만은 그런 분은 제가 공천 관여해서 떨어뜨리겠습니다. <laughs> 참 행복한 얘기 아닙니까? 에? 행복한 얘기 아니야. 이재명 이제는 이번에 결정적으로 부장판사 출신의 이수진 의원의 컷오프 이후 이수진 의원의 지금 폭격에 찬서리에 오뉴월의 된서리에 지금 이재명은 서리막은 서리, 서리맞은 들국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서리맞은 들국화 아시는 분 있습니까? <laughs> 제가 나이가 칠십이 넘었으니까 이거 아는데, 우리 청년 시절에 박계양 소설가가 있어요. 박계양 소설가의 서리맞은 들국화가 아주 에로틱하고 정말 이거 음 우리 학창시절에 서로 돌려보고 이랬는데 지금도 그거 있으면은 한번 돌려보세요. 그런데 세태가 바뀌다 보니까 요즘에 보면은 별로 뭐, 어, 그보다 더한 것들이 엄청 많으니까. 그때만 해도 이 서리맞은 들국화가 굉장히 에로틱한 소설로서, 빨간 소설로서, 어? 인기가 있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은 이수진 전 부장판사의 오 년에 내린 이 된서리, 찬서리에 에, 곤욕을 치르고 있다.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좀 눌러주고 가십시오. 예, 오늘 또 멋진 하루 되십시오.